예, 안녕하십니까. 예, 북한 인권과 우리 한국 교회에 대해서 어, 말씀을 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북한 인권의 백서들이 유엔 북한 단체들, 어, 특별히 뭐 북한 인권 단체들이 발표한 이제 것들이 여러 개 나왔는데요. 자, 북 남한 영상 봤다고 수백 명을 모아놔서 모아 어, 놓고 총살 집행한 가족, 어, 어, 가족도 어, 강제 참관을 시켜서 보는 앞에서 기절을 하면서 죽이는 그런 그 사건들이 예, 발표가 되고 있습니다. 이 북한 인권단체 예, 탈북자 증언들의 바탕으로 나온 건데요. 여기가 어, 이제 김정은 사진이고요. 자, 그리고 북한 인권 당국의 남한 영상 시청 등을 이유로 수백 명을 모아놓고 총살을 자행했다는 탈북민들 진술들이 예, 나오고 있습니다. 예, 여기는 북한 인권단체 전환기 전환기 정의워킹그룹에서 발표한 건데요. 지난 십 년을 이제 집권을 맞은 에, 김정은의 저 처형 실태, 어, 처형 실태에 관한 김정은 시기 처형 보고서를 보면은 십오 일인데요. 어, 이 단체는 어, 이천십일 년부터 어, 이천십팔 년까지 집행한 공개 처형 관련 진술 이십사 건, 삼 건을 확보해서 어, 이십일 건은 총살 부대에 의해서 집행되고 나머지 두 건은 교수형인데 수백 명 혹은 또 천 명이 넘는 군중을 모아놓고 삼 명의 사격수가 총, 어, 아홉 발을 사격하는 방식으로, 어, 그렇게 처형을 했, 했다는 겁니다. 어, 주로 직장 동료 처형 대상자와 같이 조직에 속한 사람들이, 에, 군중으로 소집되어 가지고, 에, 이 탈, 한 탈북자는 에, 이 평양에서 집행된 공개 처형에서 사망자 유해를 화염 방사기로 불태웠는데 이 장면을 본 사망자의 아버지가 기절했다고 합니다. 어, 이렇게, 에, 자행된 그, 어, 공개 처형된 사람들의 혐의는 뭐냐 하면은 남한의 영상 시청 배포가 칠 건으로 가장 많았고, 그 다음에 영, 어, 마약 및 성매매, 어, 다섯 건, 인신매매, 에, 살인, 어, 미수, 어, 이런 그 음란 행위 또 삼 건, 이런 것들이 뒤, 어, 뒤따라서, 어, 그렇게 처형이 된 겁니다. 이 공개 처형 대부분이 이 도심부에 떨어진 비행장이나 주변 언덕 이런 데서 또 그 외부 문물을 유입하, 어, 유입을 막지 않으면 체제가 무너질 수 있다는, 에, 그런 그 우려 때문에 남한 드라마, 영상물 유통, 남한식 옷차림, 말투 등에 대한 처벌을 강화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서 통일연이라고 하는 곳에서는, 어, 이, 에, 여기서 발표를 보면은 북한이 에, 한국 드라마나 영화를 유포하거나 성경책을, 에, 성경책을 소지한 주민들을 처형하는, 처형하는 사례가 여전한 것으로 나타났다. 국책연구기관인 통일연구원에서, 통일연구원에서 백십팔 명의 탈북자를 심층 면접 조사하면서, 어, 나타낸 북한 인권, 지난 십이일 발간한 북한 인권 백서 이백, 어, 백, 인권 백서 이천이십, 예, 지난해 거에 발견되어진 건데요. 자, 여기에도, 어, 역시, 에, 청, 광장에서, 청진시 광장에서 한국 드라마 유포 및 마약 밀매를 한 주민 일 명이 공개 창살, 총살되고, 해산에서도 이 명, 한국 영화 유포 성매매 장소 제공을 이유로 총살을 했다 하는 것입니다. 이런 그 백서에서 뭐 기독교 전파를 이유로, 어, 이 길, 어, 이천십오 년도에는, 어, 여성 두 명, 또, 어, 전단 유통을 이유로 일 명 공개 처형 뒤 증언도 실렸습니다. 이렇게 성경을 소지했다는 이유로 지난 이천십팔 년 이 명이 공개 처형을 당하는 것도 목격했다고 합니다. 어, 또 그리고 또 이 유엔에서는, 자, 유엔에서는요, 해마다 이 인권에 관해서 이제 발표를 할 때 우리 정부 측에서는 거의 고개를 돌리고 외면을 많이 해왔죠. 외면을 해가 왔는데, 어, 기권을 하고 참석을 안 하기도 하고, 자, 인권 결의안 십 년, 십칠 년째 에, 연속 채택을 했습니다. 에, 십이월 십칠일 날 어, 어제 발표한 것인데요. 자, 유엔에, 에, 자, 여기에, 에, 이제 그, 어, 에, 왕천 중국 전 인민대회 때에, 에, 뭐 거리 사진이고요. 북한의 인권 침해를 규탄하고 개선하는 내용의 북한, 어, 북한 인권 결의안이 십칠 년 연속으로 유엔에서 채택을 됐는데, 그 안에는, 어, 북한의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에 대한 협력을 당부하고 미송환 전쟁 포로에 대한 인권 침해도 우려하는 내용을, 어, 내용이 일부 추가, 추가를 되었습니다. 자, 여기에도 에, 지난해에 이어서 여덟 번째로, 여덟 번째로 유엔 본부 회의에서는, 어, 지난 십육 일, 십육 일 날이네요. 표결 없이 전원 동의로 채택을, 인권에 대해서 채택을, 에, 했는데 여덟 번째, 에, 지금 인권 채택을 지금 하고, 어, 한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자, 여기에 또 보니까 이 결의안은 북한 인권 문제의 국제형사재판소 회부와 인권 침해에 가장 책임 있는 것으로 보이는 사람들을 에, 추가 제재를 고려하라고 해서 안보리에 권고를 했습니다. 이 김정은은 북한 인권위원장을 겨냥한 것으로 보이는 이 문구가 팔 년째 연속으로 어, 이 채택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어, 이걸, 어, 이런 것을 중심으로 해서 우리나라의 남한은 어떻게 지금 대처를 하고, 어, 이 북한 유엔에서와 이 통일연구원 등 이렇게 에, 북한 인권 백서를 발표하면서 뭐 세계적으로 유례가 없는 어, 그런 것이 계속적으로 지금 팔 년, 구 년 이렇게 하고 있는데요. 어, 김정은은 이 정말 그 예, 에, 정말 예절이 있고 예의가 바르다, 존, 저, 윗사람들을 아주 존중한다, 이렇게 우리나라 대통령은 아주 그 발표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또 어, 온갖 것을 다 협조하고 심부름하고 하는 가운데 또 턱떡 머저리, 또 뭐 삶은 어, 소대가리, 앵무새 뭐 이런 소리를 어, 그렇게 들어가면서도 어, 지금 엊그제 에, 며칠 전까지만 해도 호주까지 가가지고 미국으로 전 세계를 다니면서 또 어, 캐나다 수상 뭐 이런 세계의 모든 어, 대표들을 만나가면서 종전선언을 지금 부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여기에 우리가 핵실험을 계속하고 있고, 그리고 남한 어, 건물을 폭발을 에, 팔백억, 구백억짜리를 폭발을 어, 말없이 해버리고요. 또 공무원을 북한으로 어, 어, 이제 넘어가는 바다에 그 공무원을 아주 에, 부참하게 총살하고 또 어, 불태우고, 그리고 탈북민을 눈을 가리워서 결국은 끌고 가서 어, 그렇게 또 사형시키고, 이런 끔찍한 일들이 아주 수없이 지금 일어나고, 뭐 그 어, 형을 어떻게 하고 또 자기 그 고모부를 어떻게 한 것은 정말 그, 어, 그거를 두고라도 이렇게 인권에 대해서 어, 이 엊그제 조나단 목사님의 그 이제 에, 이야기를 들으니까요. 들으니까 한국 교회를 대표하는 이영훈 목사와 소강석 목사에게 또 오정현 목사 이름을 말하면서 왜 북한 인권에 대해서는 말하지 않느냐. 어, 아주 소리를 지르고 아, 굉장한 그 질책을 하는 걸 들었는데요.
이 문 정부의 종전선언이 세계활동하는데 어, 왜 비판을 하지 않느냐, 어, 교회가 왜 가만히 있느냐, 한국 교회를 대표하는 두 사람의 이름을 어, 여기에 대해서 확실히 답변하지 않으면 어, 가만히 좌시하지 않겠다. 특히 그 가운데서 이, 이 일곱 가지에 대해서 답변을 하라. 네, 이것이 한국 교회의 목회자들이, 목사들이 어, 대표적으로 여기에 지금 눈 감고 귀를 닫고 입을 닫고 있다는 것이 말이 되지를 않는다. 여기에 대해서 답변을 하는 것이 모든 이제 이념에 있어서 이게 에, 바로메터가 된다는 것이지요. 제주 뭐 사삼 사건이 좋은 세상을 꿈꾸는 사람들의 했던 일이다. 또 김원봉과 신영복을 종, 어, 이제 뭐 국군에 뿌리고 뭐 존경한다. 이런 말. 어, 건국일이 사십팔 년 사월 십팔 일을 건국일을 부정한다. 이런 것에 대해서 한국 교회가 정말 가만히 있다는 것은 이거는 너무도 이것은 어, 책임, 에, 책임, 에, 이, 에, 에, 벗어나서 어, 정말 이, 이 반역적인 행위다 하는 것입니다. 정부와 생명을 뭐 나눔, 정부와 함께 생명 나눔 운동에 동참하고 뭐 염소떼를 보내자라든지 또 병원을 현재 그 지어놓고 계속되어지기를 바라고 또 뭐 땅을 사다 놓고 어 뭐 복음을 전도해야 된다고 땅을 이제 사다 놓은 거, 어 그러면서 어 그렇게 에, 하고 있는 것들 때문에 아니냐. 그것보다도 더욱 중요한 것이 지금 이 에, 이것이 이렇게 미군이 철수가 되어지고 하면은 그 모든 것들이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 이제 이렇게 지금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결론적으로 이 참 돕고 우리가 사랑하고자 하는 자비, 에, 이웃사랑, 동족사랑, 어, 도움, 어, 이 공동체 이런 거 참 귀중하지요. 성경적이지요. 그러나 우선순위가 무엇인지, 어, 방향과 목표가 무엇인지를 알고 해야 되는데, 어, 악에 대하여, 인권에 대하여, 공산주의 이념에 대해서, 잘못에 대해서는 소리 내지를 않고 가만히 있는 것, 입을 닫고 있는 것은 가장 기회주의자들, 기회주의자들이고 뭐, 어, 좋지 않는 소리는 듣고 싶지를 않고, 어, 그러면서 무책임하고, 어, 안일주의, 보신주의, 예, 그런 그 다른 사람들이 이런 것을 하라. 어, 우리는 가만히 있겠다. 교회에 조금도, 어, 나는 한 사람이라도 교회에 에, 이런 그 좌편향적 사람 빠져나가는 원치 않겠다. 이것이 한마디로 말하면 비겁한 것이죠. 이것은 성경에 완전히 에, 하나님이 미워한 자를 사랑하고 돕는 것이 가냐. 선지자의 외침도 외치질 못하고, 어, 그러면서 있으면서 결국은 부패되고 썩고 결국은 나라가 망하도록 무너져 가도 구경만 하고 있는, 불난 집에 구경하고 있는 것과 똑같은 것이지요.
이 한국 교회도 이렇게 큰 권세 앞에서 딸랑이 하고 벙어리가 되고 하는 사이에 한국 교회는 병들어가고 점점 무너져가고 한국 교회가 설 자리가 없어지고 어, 결국은 에, 한꺼번에 다 이렇게 에, 망하여져가는 날이 오고 있다는 사실을 어, 직시하고 어, 여기에 대해서 분명히 말할 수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까지 감사합니다.